안녕하세요. 집을 가장 싸게 사드리고 가장 비싸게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명예부회장 이상규입니다. 부동산 용어 중에 buyer's market, seller's market이란 말이 있습니다. Buyer's market이란 부동산 시장이 seller보다 바이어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 것을 말하고, 반대로 seller's market은 seller에게 유리한 시장입니다. 지난 수년 동안 seller's market이었고 따라서 가격도 지칠지 모르고 올랐습니다. 이자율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엘에이 카운티 경우 작년보다 주택 중간 가격이 유월 기준으로 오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지만 매물이 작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올라서 강한 seller's market에서 buyer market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하반기 부동산 경기가 seller's market으로 지속될지 buyer market으로 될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첫째, 잠깐이지만 앞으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는 바이어에게 유리한 시장이 될 수 있습니다. 가격 상승이 최근 주춤하기 시작했고 오퍼 경쟁이 좀 수그러들었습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가격으로 사기에는 예비 바이어들의 수입이 감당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매물이 늘어나고 매물이 시장이 예전보다 길게 있기 때문에 바이어 입장에서는 서두르지 않고 deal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둘째, 소비자 물가지수가 수년 만에 처음으로 전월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연 삼 퍼센트로 안정적으로 내려갔습니다. 이 기록이 가을 이자율 하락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쳐 바이어들이 더 낮은 이자율로 주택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년의 경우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모기지 이자율이 심하게 요동쳤는데 하반기에는 육에서 육 점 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자율이 낮아지면 바이어들의 주택 구매 능력이 올라가서 구매 상한선이 오르고 늘어난 매물과 더불어 그만큼 선택의 폭이 넓어집니다. 셋째, 부동산 경기는 심리입니다. 높은 이자율로 바이어들의 주택 구매 심리가 꽁꽁 얼어붙었는데 이자율이 낮아지고 매물이 계속 늘어나면 바이어들이 움직일 것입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buyer's market으로 변화되어 바이어에게는 내 집 마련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한인 여러분이 모두 내 집 마련에 성공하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을 가장 싸게 사드리고 가장 비싸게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명예부회장 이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